안녕하세요. 소리 잘 들리시나요? 어, 조금 전에 마이크가 작동을 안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 지금 잘 들리시죠? 자, 어제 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우리 시장 코스피 지수는 보합으로 끝났고요. 어, 코스닥 지수는 영 점 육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미국 삼 대 지수는 모두 상승했는데 나스닥 지수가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특히 그 애플이 어제 오 퍼센트 급등했는데, 어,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공동 기자회견을 열었죠. 천억 달러 투자하겠다. 우리 돈으로 백사십조 정도. 그러면서, 어, 오 퍼센트 급등을 했고, 어, 더불어서 미국 시장의 뭐 주요 종목들, 주요 기술주들 대부분 상승하는, 어, 에스앤피 지수가 영 점 칠삼 퍼센트 상승했는데 이 중에 애플의, 애플이 미치는 영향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외 유럽 시장도 뭐 조용했고요. 대만 시장이 조금 빠졌습니다. 우리 시장도 뭐 양호한 어떤 흐름들이었는데 어제 전반적인 어떤 움직임은, 음, 개장 초에 이차전지 종목들의 움직임이 좀 그저께, 어, 영향을 받아서 강하게 움직였습니다만은 장중에 이제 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그 부진한 실적들로 인해서, 어, 대부분 좀 반납했고요. 화장품이 어제는 급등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예. 어제는 화장품이 에이피알. <laughs> 예전에 저희가 매매폴더에 처음 들어갔을, 제 작년에도 많이 했었지만 올 사월 초에 이제 들어갔을 때가 육만 오천육백 원 기억하기로는 매수 단가가, 그리고 저희가 한 백사십 퍼센트 정도 남겼나요? 가지고 있었으면 삼백 퍼센트 올라가는 건데 어제 뭐 장중에, 음, 십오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어, 강세를 보이면서 화장품 종목들 전체적으로 움직였고요. 그리고 오후에 이제 구월부터 중국 여행객들이 무비자로 입국한다라고 알려지면서 여행주들이 어, 급등하는 양상들 펼쳐졌습니다. 전체적으로 지수의 움직임보다는 종목들의 움직임이 좀 강화되는 그런 형태의 시장으로 발전하고 있다. 예, 코스피 지수 삼천이백 포인트, 삼천삼백, 정확 삼천삼백 포인트, 삼천사백 포인트 정도 선에서 지수는 좀 억눌리는 상황이거든요. 그런 측면을 감안한다면 지수는 지난주 금요일 같은 그런 어떤 드랍만 나타나지 않는다면 종목들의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강화되는 그런 상황으로 발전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어, 좀 다양한 종목들의 움직임들이 현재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고요. 특히 뭐 계속해서 조선주, 방산, 원전주들의 움직임, 그리고 전력설비 관련된 종목들이 계속 돌아가면서 움직여주고 있고, 바이오도 상당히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리가켐 바이오가 어제 지난주, 이번 주 월요일 날 강하게 움직여주면서 바이오주들의 상승을 이끌었고, 화요일은 이차전지가 뭐 득세하면서 쉬어갔고요. 어제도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 리가켐 바이오가 가장 강하게 장중에 팔 퍼센트 이상, 어, 치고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였는데, 어, 어제 종가가 이제 중요 가격이 십오만 원인데 십사만 구천오백 원으로 끝났습니다. 십오만 원 선에서 계속 도전을 하고 있는데 이 가격을 넘어서게 되면 상당히, 어, 활발한 굉장히 탄력적인 어떤 시세를 보면서 이십만 원 넘어가겠죠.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시장의 움직임을 보면 외국인들과 국내 기관들의 매매가 좀 와, 왔다 갔다 하죠. 그러나 추세적으로는 계속해서 외국인들은 꾸준히 순매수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시장을 보면 외국인들의 매수가 계속해서 좀 이어지고 있는 양상들이 나타나주고 있죠. 어제는 외국인들, 지난주 금요일 육천오백억 팔았지만 계속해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간을 짧게 놓고 보면, 예, 어, 지난 사월부터 꾸준하게 외국인들의 매수가 이어지고 있다. 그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외국인들이 현재 알게 모르게 조용하게, 예, 주식을 조금씩, 이게 아주 작은 주-, 종목인데, 어, 외국인들이 주식을 사가고 있는 종목 중에서 특이할 만한 종목은, 예, 엠씨넥스, 엠씨넥스를 외국인들이, 예, 최근에 꾸준하게 사가고 있다. 근데 가격의 변화 별로 없고요. 절대 거래도 많지 않기 때문에 사실 매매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런 특징을 좀 보이고 있고, 그다음 국내 기관들은 피씨비 종목들, 대덕, 대덕전자, 그다음에 뭐 티엘비, 이런 삼성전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피씨비 관련된 종목들을 좀 매수해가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 포스코, 뭐 이차전지 중에서 포스코 퓨처엠도 외국인들의 매수가 좀 지속되고 있는 대표적인 종목이고요. 어제, 어, 시장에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오십이 종목들을 놓고 보면, 어, 일 위부터 오 위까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벌써 시가총액 오 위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어, 대체적으로 마이너스였고요. 음, 시가총액 에이피알이 음, 시가총액 장중에 팔, 팔 조를 넘어서는 그런 엄청난 폭발력을 보였는데, 이런 종목들 오, 조에서 육, 칠 조 코스피 시장의 종목들의 움직임이 좀 좋았고요. 코스닥 시장은 역시나 바이오가 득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엔터 종목들도 좀 움직였고, 전반적으로 시장의 흐름은 굉장히 좀, 음, 개선되고 있는 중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 뭐 방송 제목에도 적었습니다만은 간단하게, 어, 종목을 하나 보겠습니다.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이고요. 어, 이거는 이제 그 옛날 현대중공업이잖아요. 이름 이제 앞에 에이치디를 붙이니까 발음하기 좀 어려운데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에이치디, 어, 현대미포조선, 그다음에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그다음에 에이치디 현대마린 엔진. 최근에 그 마린 엔진이, 어, 저희가 제가 매매 폴더에 아직도 기억나는데 삼만 삼천칠백 원인가요? 매수를 넣었는데 체결이 안 돼가지고, 어, 진입을 못했는데 그게 그 이후로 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현대 에이치디 현대그룹 주식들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예, 에이치디 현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최근 육 개월간입니다. 오십팔 퍼센트 상승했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사십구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미포 오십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십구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 백오십구 퍼센트. 저희가 매매폴드에 제가 진입을 할 당시 가격대에서 벌써 두 배 가까이 상승하는 강세를 기록하고 있는데, 반해서 선제적으로 먼저 올랐던, 예, 기-, 시간을 좀 길게 놓고 보면 마린솔루션이 좋은 움직임들을 사실 보여줬었거든요. 그러다가 지금은 마린 엔진이 넘어섰는데, 오늘은 현대 마린솔루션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린솔루션은 뭐 한국조선, 그 에이치디 조선해양은 지주사죠. 그리고 현대중공업, 현대미포조선이 선박을, 배를 만드는 회사고, 음, 현대마린엔진은 엔진을 만드는 회사고요. 그리고 마린솔루션은 토탈 배를 운영하는, 만들어진 배에 대해서 유지보수, 에이에스, 그 다음에 관리. 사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복합, 사실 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건, 건축물과 도, 동일한 거죠. 전체적으로 배가 돌아가게 만들어주는, 그리고 선박의 주행 데이터들, 뭐 이런 것들을 기반해서 계속 성능을 개선시켜 나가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 회사가 현대마린솔루션이고요. 어, 재무제표를, 실적을 한번 보면, 예. 아, 이건 현대글로비스가 나왔네, 갑자기. 예. 현대마린솔루션을 보면 매출은 일조 팔천억, 지난 일 분기 기준입니다. 아직 이 분기 실적은 반영이 안 됐고, 그냥 안정적으로 꾸준한 수익이 발생되고 있다. 그러니까 특별하게 매출의 변화가 엄청나게 생기는 것보다 현대에서 만들어낸 배, 배를 작동시키고 관리하고 하는 어떤 부분들이 작용되기 때문에 매출의 실적의 불안정한 어떤 흐름들은 별로 없는 거죠. 굉장히 안정적인 실적을 구가하는 대표적인 종목이다. 그리고 현대에서 배를 계속해서 더 발주, 발주를 많이 받아서, 수주를 받아서 계속 발주를 해서 현대에서 생산된 배가 많으면 많을수록 마린솔루션 같은 경우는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확보하겠죠. 어, 이, 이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 이익률이 상당히 높고 알오이도 어, 삼십오 퍼센트대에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알오이가. 여기 보면 예, 굉장히 높죠. 그러니까 이익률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이익률이 높고 상장된 지 이제 얼마 안 됐으니까 그게 조금은, 음, 아쉬운 부분으로 작용하는데, 어제 종가가 예, 이십만 육천 원인데요. 대응할 수 있는 가격은 이십일만 원, 이십일만 원까지 대응할 수 있고, 일단 일 차 이십오만 원, 그걸 넘어서게 되면 삼십일만 사천 원, 여기 점 콤마가 잘못 찍혔네요. 삼십일만 사천 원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현대마린솔루션이 최근 수급적인 측면을 보면 외국인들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고, 국내 기관들은 이미 편입해 놓은 상태에서 유지되고 있고요. 개인들은 지속적으로 팔고 있죠. 지수랑 비교해 봤을 때 지수의 움직임과 거의 동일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신용은 개인들의 신용 물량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여기서 한 단계 더 올라가게 되면 신용 완전히 쫙 말라버리게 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주가가 제한적인 범위 내에서 움직이고 있을 때 개인들의 비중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그러다가 주가가 한 단계 더 level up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면 그때부터 개인들 물건들 싹 정리되면서 물건 없이 가, 가버리죠. 그게 그런 현상이 나타난 대표적인 종목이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로닉, 그다음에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볼까요? 신용이 이때 당시가 주가가 칠만 원대인데, 사실 제가 우리 옛날 UPM에서 매매 많이 할 때가 삼만 원대였잖아요. 그때 신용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주가가 level up 되는 과정에서 신용이 말라버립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마찬가지죠. 주가의 움직임이 제한적일 때 개인들의 비중이 높지만 level up 되는 과정에서 물건 다, 소위 말해서 물건 다 떨궈버리는 거죠. 떨궈버리고 나서부터는 개인들이 접근 잘 못하니까 그때부터는 그냥 시세가 자연스럽게 쭉쭉쭉 이어지는 그런 현상들로 발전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어, 새롭게 움직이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이차전지 종목들 움직임, 어제는 뭐 화요일에 강하게 움직였으니까 어제 좀 쉬어가는 게 적, 뭐 굉장히 당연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상당히 강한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특히 어제는 이제 전고체 배터리와 관련돼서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좋았고요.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도 지금 현재 새롭게 이제 시세가 시작되고 있죠. 포스코 퓨처엠 좋고 엘엔에프 좋고, 뭐 전반적으로 이차전지 종목들 상당히 좋아지고 있고, 어, 밑에 이제 거래가 작은 종목들, 시가총액도 낮고 거래가 작은 장비사들 중에서도, 어, 윤성 에프엔씨 뭐 이런 종목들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죠. 근데 다 이제 절대 거래 자체가 굉장히 좀 부지, 부족하기 때문에 대응하기는 좀 어렵고요. 그리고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도 지금 현재 대장은 알테오젠에서 리가켐 바이오로 지금 이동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고, 리가켐 바이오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사실 들어가려면 좀 부담스럽잖아요, 일반적으로. 어, 볼까요? 좀 부담스러워할 수 있는 영역대에 들어가는데 이때부터 시세의 속도가 좀 더 빨라지겠죠. 예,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것도 트레이딩 관점에서 여러분들 늦었다라고 생각하지만 트레이딩 관점에서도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장 전체적인 시장 흐름들은 상당히 견조해지고 있고요. 탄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수의 움직임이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묶여있는 상황이 만들어진다면 종목들은 훨씬 더 탄력적으로 움직이게 되는 그런 시장으로 발전합니다. 음, 특별한 어려움은 없는 어떤 시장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수고하십시오.